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여행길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지하철 수서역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육 번 출입구 쪽으로 나왔고요. 나온 방향 그대로 쭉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트레킹할 코스는 서울둘레길 이 점 영 중에서 구 코스인 자연생태 유람길 대모 구룡산 코스를 트레킹 하려고 했는데요. 지금 등산로 입구가 공사 중이라고 나와요. 그래갖고 임시 등산로 안내를 해놓은 걸 보니까 조금 더 한 오십 미터 정도 더 가면은 우회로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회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니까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곳도 있고 옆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어요. 계단으로 올라가면 되는 것 같은데 스탬프를 먼저 찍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탬프를 찍어 볼게요. 이제 옆에 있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트레킹하는 서울둘레길 이 점 영 구 코스 자연생태 유람길은 수서역에서 대모산과 구룡산의 산 허리를 따라 도는 코스입니다. 울창한 숲을 산책하면서 산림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코스는 수서역에서 시작해서 돌탑전망대, 불국사, 여의천, 서울둘레길 안내센터, 매헌 시민의 숲까지인데요. 총 거리는 약 십 점 칠 킬로미터이고 소요 시간은 약 네 시간 오십 분입니다. 난이도는 상이에요. 이 코스는 명품 강남 둘레길과 일부 코스가 겹치기도 합니다. 네, 대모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일단 산 높이는 해발 이백구십삼 미터고요. 대모산이라는 이름은 산의 모양이 늙은 할머니를 닮았다고 해서 할미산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조선시대 태종 이방원과 그에 비인 원경왕후 민씨의 묘인 헌릉이 대모산 남쪽에 조성되면서 왕명에 의해 대모산으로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계단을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 여기 방향 표지판이 보이는데, 왼쪽 길로 가면 대모산 정상으로 가는 방향이고, 이 옆에 길로 해서 가면은 서울둘레길로 가는 길이라서 저는 지금 서울둘레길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숲내음이 진하게 코 속으로 들어오는 게 아주 아주 기분이 상쾌하고 좋습니다. 길을 걷다 보니까 약수터 같은 곳이 하나 나와서 보니까 여기 쌍봉 약수터라고 해서 안내가 나오네요. 음용은 불가라고 해요. 여기 약수터 있고 저기 서울둘레길 이쪽으로 가라고 표시 있죠. 대모산이 맨발 걷기가 전국적으로 이제 붐이 일게 된 이 시발점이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곳을 트레킹 하다 보면 맨발 걷기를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보입니다. 그동안 이 점 몇 킬로, 뭐 삼 점 몇 킬로 하는 오 킬로미터가 안 되는 길들을 트레킹만 해오다가 오랜만에 이제 십 킬로미터가 넘는 길을 이렇게 트레킹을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느낌이 다르네요. 짧은 코스를 트레킹할 때는 뭔가 땀이 나오다가 딱 아쉽, 이게 아쉽게 이제 멈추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이 코스는 아주 땀이 푹 하고 뭐 한증막에 들어갔을 때 나는 땀처럼 그렇게 나고 있습니다. 서울둘레길에서 상중하 등급 나눠 놓은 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올라가는 계단이 끊어지지 않고 길게 길게 이어지면은 상급 코스가 되는 것 같아요. 계단이 끝나는 지점에 보니까 이렇게 돌탑이 있는 곳도 있네요. 그리고 이 옆으로 전망대가 있는데 전망 한번 봐볼게요. 이 앞으로 롯데월드 타워도 보이고, 여기 망우산, 용마산도 보이고, 수락산도 보이고, 여기 도봉산과 북한산도 멋지게 보입니다.
전에는 이런 숲길을 트레킹할 때 그냥 앞만 보고 주로 갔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렇게 좌우로 주변 풍경도 보면서 걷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앞만 보면서 갈 때보다 뭔가 이런 자연의 그런 거를 흠뻑 느끼면서 걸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걸어서 가다 보면 여기 약수터가 하나 나오네요. 실로암 약수터라고 하는데 이게 음용 적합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물을 마실 분들은 여기서 이제 물을 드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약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나무가 또 뭔가 분위기 있게 이렇게 돼 있네요. 길을 가다 보면 길 왼쪽으로 뭔가 이렇게 한옥으로 된 건물이 보이는데, 여기가 불국사라는 사찰입니다. 그래서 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불국사 앞에는 약수터가 있는데 이게 음용 적합이에요. 그래서 물이 필요하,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물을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불국사 앞으로 롯데월드 타워도 이렇게 보이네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태릉백색길을 트레킹할 때는 산이 약간 노릇노릇하게 단풍이 들어가는 느낌이 물씬 났는데, 여기는 같은 서울이지만 그래도 남쪽이라고 그런 건지 아주 녹음이 아직까지 썽썽합니다. 단풍이 이렇게 좀 볼만하게 들려면 한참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대모산 유아숲이라는 곳을 지나고 있고, 이게 운동할 수 있는 공간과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저기 약간 맨발 걷기하고 발을 씻을 수 있는 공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작게나마 소규모, 소규모 공연장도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걷다 보면 이렇게 암석들이 좀 많이 보이는 길을 지나가게 되는데요. 지금 제가 지나가는 길 아랫부분이 분당 내곡간 고속화 도로, 그걸 구룡터널이라고 하나요? 지금 구룡터널 위쪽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대모산은 다 이제 트레킹했고 구룡산 구간을 이제 트레킹하기 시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구룡산은 해발 삼백육 미터의 산인데요. 옛날에 임신한 여인이 용 열 마리가 승천하는 것을 보고서 놀라서 소리치는 바람에 용 한 마리가 떨어져서 죽고 그 중에 아홉 마리만 올라갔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신갈나무와 소나무, 은사시 나무 등이 산지에 있으며 희귀한 물박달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 코스의 반 정도는 걸어온 것 같아요. 어, 여기 나무가 이끼가 잔뜩 껴서 그런지 지금 그 나무의 냄새가 진하게 납니다. 지금 개암 약수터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 어디에 약수터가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저쪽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공사 중이에요. 그래서 그냥 쭉 가겠습니다. 중간에 쉬면서 차도 마시고 키위 젤리랑 바나나 맛 소프트 캔디도 먹었더니 어우, 이게 뭐라고 기운이 확 나네요. 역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코스는 간식거리를 중간에 챙겨서 이렇게 먹으면서 다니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중간 쉬면서 트레킹을 해야 무릎에 무리도 덜 가는 것 같고요. 지금 서울둘레길 이 점 영 구 코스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뭔가 으슥하거나 좀 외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다녀요. 오랜만에 십 킬로미터 넘는 길을 트레킹하면서 아, 이거 언제 다 트레킹을 하나 싶었는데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또 숲내음도 맡고 산바람도 즐기면서 걷다 보니까 이제 숲길은 거의 다 이제 걷게 되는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걸으면 이제 여의천 따라서 걷고 이제 공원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 코스를 트레킹하면서 느낀 거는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등산 스틱을 아주 많이 사용들 하고 계시더라고요. 등산을 뭐 하루 이틀 하고 안 할 거 아니잖아요. 평생 이제 걸을 수 있을 때까지는 등산을 즐기면서 살 건데, 등산 스틱 이용해서 이제 무릎 보호하면서 트레킹을 하는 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맨발 걷기를 하면은 또 등산 스틱을 거의 사용한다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여기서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 등산 스틱을 같이 사용해서 맨발 걷기를 많이들 즐기시더라고요. 무릎은 한번 고장나면 되돌리기가 힘들, 힘들거나 아예 되돌릴 수가 없으니까 평소에 아껴서 잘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둘레길 같이 그다지 험하지 않겠다 싶은 코스는 그냥 띠 형식으로, 띠 형식으로 된 무릎 보호대만 하고 트레킹을 하거든요. 그래서 둘레길 같은 길을 트레킹을 할 때에도 뭐 등산 스틱이 오버다 싶으신 분들은 그 가볍게 띠 형식으로 된 거 무릎 보호대도 한번 착용해 보세요. 그럼 한 거랑 안 한 거랑 나중에 이렇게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트레킹 코스를 해보면 차이가 많이 느껴지실 것 같아요. 트레킹을 하다 보면 밤나무가 군데군데 많이 있어갖고 저렇게 밤송이들, 이미 뭐 알맹이는 없지만 이렇게 밤송이 떨어진 것도 많이 보여요. 산을 이제 내려오다 보면은 아스팔트 도로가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서울둘레길 매원 시민의 숲까지는 이 점 일 킬로미터가 남았다고 나오고요. 와, 저 앞에 산이 멋있게 보입니다. 오, 어느 집 담장 옆에 이렇게 호박꽃이 이렇게 폈어요. 아, 호박잎을 보니까 아, 막된장에 호박잎 쪄가지고 밥 이제 싸가지고 먹고 싶네요. 이렇게 정자 쉼터도 옆에 보이고 저 앞에 주황색 서울둘레길 표시하는 리본이 보여요. 그래서 저기로 해서 이제 저기 길을 아스팔트 길 이렇게 건너서 하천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제가 좀 전에 저기서 쭉 해서 여기 횡단보도 건너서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오면은 저쪽에 버스 정류장이 하나 보이고 그 옆으로 저기 방향 표지판 보이세요? 저기 방향 표지판이 있거든요. 저기서 왼쪽 길로 빠지는 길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하천으로 빠져서 이제 공원을 향해 걷겠습니다. 어우, 이건 고구마를 심은 건지 아주 그냥 고구마가 많이 자라있네요. 저는 예전에 텃밭에 저도 고구마를 심었었거든요. 근데 거구, 고구마 심다 보면 가끔 이렇게 뭐라고 하죠? 줄기를 조금 쳐줬어요. 햇빛이 잘 들어오라고. 근데 그 쳐주고 나면은 그 이 줄기하고 잎이 있잖아요. 그럼 그 줄기만 따로 모아가지고 껍질 이렇게 벗긴 다음에 어머니가 이제 김치를 고구마 순 줄기라고 하나요? 그걸로 이제 김치를 담아주셨는데 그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때 보면 가끔 고구마 줄기 그 까갖고 만들었던, 만들어서 먹었던 그 김치가 생각날 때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텃밭에 이렇게 농사 지어 놓은 거 보면은 아, 저도 텃밭 농사를 짓고 싶더라고요. 제가 사는 부천시에서도 이제 시민 텃밭이라고 해서 매달 이월인가 일월쯤에 그 일 년 동안 그 분양을 하더라고요. 한 해 동안. 그래서 내년에는 저도 분양하는 거 한번 신청해 갖고 당첨이 되면 텃밭 농사 좀 한번 지어보려고요. 이 앞에 보이는 산이 청계산인가요? 산 전망이 참 멋있죠? 그리고 옆에 이렇게 여의천으로 합류하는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하천길 따라서 트레킹을 계속 해볼게요. 러닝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천을 따라서 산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분위기가 평화로우니 아주 좋습니다.
이 영상에는 다 들릴지 모르겠는데 이 걷는 내내 이런 물소리가 잔잔하게 계속 들려서 기분이 아주 좋아요. 산새 소리도 나고 이렇게 노을 지는 이 빛의 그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이제 하천길 옆길로 해서 나가볼게요. 한쪽에는 여기 메타세콰이어 나무인가요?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하천으로 해갖고 오래된 것 같은 나무가 이렇게 늘어져 있어서 이 길을 걷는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다리가 있는 옆쪽으로 이제 서울둘레길 이렇게 가라고 하는데, 어우, 여기 앞에 조형물이 큼지막한 게 삼각형 모양으로 있네요. 이 공원길도 조용하니 사색을 하면서 걷기 아주 좋은 길이네요. 제가 방금 저 공원 길에서 이렇게 나와서 횡단보도 건넜거든요. 여기가 이제 코스 거의 다 이제 끝났어요. 저는 이제 영상에서 다음 이제 스탬프 찍는 곳을 찍느라고 이제 횡단보도 건넜는데, 이제 그게 싫고 이제 바로 이제 코스 끝내고 집으로 가시려고 하시는 분은 여기서 이제 꺾어서 이렇게 쭉 가면은 바로 앞에 신분당선 양재 시민의 숲 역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 타고 가시면 되고, 저는 여기 매헌 윤봉길 의사 기념관 옆길로 해서 이제 가면은 스탬프, 서울둘레길 스탬프 찍는 곳이 나오는데, 거기 한번 이제 영상에 담아보러 한번 갈게요. 윤봉길 의사 기념관 건물 바로 뒤로 이렇게 서울둘레길 이 점 영 구 코스와 십 코스 분기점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스탬프 찍으실 분은 찍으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십 코스를 트레킹 하실 분은 십 코스를 트레킹 하시면 돼요. 서울둘레길 이 점 영 십 코스는 제가 예전에 우면산 무장애 숲길을 트레킹하면서 이렇게 중간에 서울둘레길 이 점 영 십 코스를 중간에 합류해 갖고 트레킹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여기 시작점부터 해서 마지막까지 찍는 코스로 해서 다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오늘 트레킹 여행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의 댓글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트레킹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트레킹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이렇게 신분당선 양재 시민의 숲 오 번 출입구가 나옵니다.